자, 이번 시간에는 현재보다 중요한 순간은 없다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과거 때문에 상처받고 다가올 미래 때문에 괴로워 몸부림쳐 보신 분들이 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통에서 헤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먼저 현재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경에서는 오지 않는 미래를 동경하여 부질없이 애쓰거나 지난날의 그림자를 쫓아 후회만 하고 있다면 베어놓은 갈대처럼 시들어버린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꿈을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꿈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의 희망입니다. 그럼 그 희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무엇보다도 현실에 충실해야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시간이며 미래는 다가올 시간이지만 우리는 현실에 살며 현재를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무시하고 시대를 역행하는 것은 그리 현명하지 못합니다. 이로 인해 고립되기 쉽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하루아침에 시대의 흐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공자를 추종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요순시대로 되돌려 놓으려 했지만 모두가 부질없는 일이었습니다. 설령 과거 것이 더 좋게 보일지라도 세상이 변하여 사람들의 동조와 관심을 벗어난 것은 복구하기 어렵습니다. 시대를 역행하는 보수는 진보와 발전을 가로막을 뿐입니다. 그래서 구태의연한 생각을 버리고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대가 흐르면 새로운 것을 요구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과거 속에 갇혀 있는 생각은 과감히 깨야 합니다. 과거는 성찰과 반성을 통해 보다 나은 현재를 위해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도 현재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이컨은 지나가 버린 것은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 그리고 현명한 사람에게는 현재나 장래에 처리해야 할 일이 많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가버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소홀히 하는 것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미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미래라는 것도 알고 보면 희망과 이상을 심어주어 현재를 살찌우기 위해 존재하고 있을 뿐이지 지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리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다. 오로지 희망만 있을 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미래만 바라보고 현실을 등한시하고 미래에 집착하면 불안감만 증폭시킵니다.
미래에 닥칠 재난이 확실한 것이라면 시간을 두고 빈틈없이 대책을 강구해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미래를 지나칠 정도로 걱정하는 것은 그야말로 기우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배가 고프면 오늘 허기를 채우는 것이 우선이지 내일 걱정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가올 미래에 집착하는 것은 단지 몸과 마음만 괴롭게 하고 시간만 허비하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에 차라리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고 미래의 불안을 터는 길입니다. 그래서 아우렐리우스는 미래에 대해, 미래의 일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말라. 필요하다면 당신의 지금 눈앞에 닥친 일을 처리하는 그 이성으로 미래의 일을 처리하라고 하였습니다. 현재는 관심이 없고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이미 떠나버린 것에 집착하는 어리석음의 산물이며 현실을 무시하고 멋진 미래만을 꿈꾸는 것은 역시 망상의 소치입니다. 먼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히 해야 합니다. 현재만이 살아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오로지 현재에만 충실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 순간을 위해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꿈꾸는 성찰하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하기 마련이어서 과거의 잘못을 반성함으로써 현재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고 현재를 기반으로 미래를 설계함으로써 지금 이 순간을 더 높은 곳으로 날아갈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허나 과거나 미래는 현재를 위한 성찰일 뿐이지 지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애견하여 함께 어울려 현재를 살찌우는 것은 좋지만 현재를 방해하거나 어울림을 거부하는 과거에 대한 집착이나 망상 같은 미래는 머릿속에서 지워야 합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할 때 비로소 지나간 세월이 아름답고 다가올 미래가 희망이 됩니다. 인생은 현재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충실하면서 큰 즐거움 없어도 아무 탈 없이 하루가 지난 것에 대해 감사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머슨은 우리들의 오늘이 1년 중에 가장 좋은 하루이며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좋은 한순간이고 지금 순간이 가장 좋은 한순간인 것을 자기 마음속에 새겨두자고 하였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톨스토이는 현재가 가장 소중하다면 가장 중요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이 순간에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가 소중하듯 지금 자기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일 때문에 혹은 지금 가깝지 않은 관계 때문에 가족을 희생하는 것은 결코 현명한 것이 아닙니다. 일도 어찌 보면 같이 어울려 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며 과거에 관계 맺은 사람에 대한 연민은 마음의 상처만 키우고 이상형을 바라는 것은 망상에서 오는 고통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신과 관계 맺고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서 관계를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현실에 충실하면서도 먼 앞날을 내다보는 혜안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일만 생각하고 먼 앞날에 대한 생각을 등한시하다 보면 가까운 장래에 근심거리가 생기게 됩니다. 세상은 예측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게다가 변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현실이 변하여 언제 일자리를 잃거나 불이익을 당할지 모릅니다. 하루에도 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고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 충실하면서도 현실 변화에 예의주시하면서 미래를 꾸준히 준비해야 합니다. 보험을 들어 불안한 미래를 대비하듯 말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사람이 먼 앞날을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날에 근심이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자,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 어울림의 철학은 현실에 충실하면서도 성찰을 통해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예측하여 과거와 미래가 현실에 어울려 보다 나은 현실적인 삶을 지향하는 철학입니다. 감사합니다.